네, 안녕하세요. 체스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이제 경기 하나를 볼 텐데, 자, 오늘도 제가 좀 클래식 경기를 가지고 왔어요. 그러니까 체스로 따지면 이제 고전 시각 정도 되는 일단은 옛날 게임이 되는데, 1800년도 이제 Adolf Anderssen이라고 하는 이제 체스 마스터의 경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상대는 장 Dufresne, 아무튼 이제 그 독일의 <laughs> 이제 마스터가 되고, 이거는 어떤 대회에서 나온 경기는 아니고 이제 서로 간에 그냥 그 이제 친선 경기에서 나온 경기 중에 하나인데, 그 임팩트가 워낙 강하다 보니까 후대에 이제 evergreen game이라고, 그러니까 이것도 뭐 번역을 하자면 이제 불후의 경기 정도가 되겠네요. 네, 그러니까 경기가 되는데, 네, 이 경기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E4로 경기가 시작이 되고요. 자, E5가 나오고, 자, 나이트가 일단은 전개가 되고, 자, 비숍이 C4로 나옵니다. 자, 이거는 이탈리안 게임이에요. 자, 흑도 비숍을 일단은 전개를 시키죠. 자, 그리고 나서 여기서가 중요한데 B4로 올라옵니다. 자, 이름이 붙어져 있기는 이제 에반스 갬빗이라 그래요. gambit이기 때문에 이제 폰을 하나를 희생을 하겠죠. 일반적으로 E4, E5로 일단 전개된 오프닝에서는, 자, 백의 일단 주된 옵션이 C3를 하고 D4로 전진을 하는 게 주된 옵션입니다. 근데 여기서 C3를 하게 되면은 흑이 이거를 이제 가만 내두진 않아요. 왜냐면은 나이트가 나오면서 지금 보호받지 못한 여기는 이제 폰을 공격을 하죠. 자, 그러면은 뭐 지금 나이트로 수비를 할 수도 없기 때문에 보통 뭐 이제 폰으로 전진한다거나, 자, 그러면은 이제 D4로 전진하는 게 좀 늦어지겠죠? 자, 그러니까 바로 일단 올라갈 수가 없는데, 이제 그걸 이제 가속화시키는 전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B4를 하면서 상대 비숍을 꿰어냅니다. 그러니까 일단 폰을 하나를 희생을 한 거죠. 그리고 나서 C3를 올라가죠. 자, 여기서 만약에 상대가 이제 뒤쪽으로 빠졌다. 그러면 이제 D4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폰 하나 내주고서는 이제 이 전개를 가속화시켜서 중앙을 이제 빨리 잡을 수가 있겠죠. 자, 여기서 일단은 이제 이걸 잡고요. 갬빗을 일단은 이제 받아들이고 C3가 가고, 자, A5로 이쪽 핀을 유지를 합니다. 자, 백은 여기에도 일단은 전혀 개의치 않고 바로 D4로 올라가죠. 자, 폰을 잡는데 지금 보시면은 폰으로 잡을 수가 없죠. 왜냐면 지금 핀에 걸려 있으니까. 자, 근데 백의 의도는 명확해요. 일단 castling을 하면서, 자, 지금 전개 우위를 이제 차지하고 상대를 압박하겠다라는 게 주된 전략입니다. 여기서 만약에 흑이 이렇게 폰을 조금 하나 더 욕심을 낸다 그러면, 자, 백이 이렇게 오면서 상대 F7을 공격할 거고요. 비숍이 A3로 오면서, 자, castling 못하게 막아놓을 거고요. 그리고 이제 나이트가 이 폰을 잡고, 그리고 룩들이 전개되면서 이제 흑이 굉장히 불편한 경기가 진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흑도 이걸 잡지 않고 여기서 이제 D3로 상대 이제 전개가 좀 쉽지 않게끔, 자, 이렇게 되면은 여기 지금 나이트가 중앙으로 갈 수 있는 루트가 막혀버렸죠. 그러니까 나이트가 이쪽으로 갈 수밖에 없고, 그리고 얘를 잡는 동안 이제 백이 이제 시간을 쓰게 되니까, 자, 그러면은 그 시간을 틈타서 이제 흑도 이제 전개를 이제 빨리 하고 castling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지금 여전히 지금 흑은 지금 폰을 하나도 안 잃었어요. 반면에 지금 백은 B폰과 D폰을 잃은 상태죠. 그러니까 지금 폰이 여전히 흑이 하나가 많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폰을 하나를 되돌려 주는 겁니다. 자, 퀸이 나오고요. 압박을 넣으니까, 자, 퀸이 나오면서 수비를 합니다. 자, 그리고 폰을 전진시키고요. 자, 지금 중앙이 이 갬빗을 통해서 지금 중앙을 지금 백의 손에 떨어졌죠. 자, 백이 일단은 전진을 하고요. 자, 퀸이 이쪽으로 피합니다. 그래서 룩을 일단 중앙으로 일단 위치를 시켜 놓고요. 자, 킹이 지금 중앙에 머물러 있으니까 나이트가 나와서 이제 castling할 준비를 하는데, 자, 비숍이 와서 이쪽에 압박을 일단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이게 1800년대 경기이기 때문에 저번 경기에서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굉장히 공격적인 플레이들이 많이 나와요. 그 중에 또 하나가 이제 B5가 나와요. 자, 어떤 수인고 하니 이것도 지금 폰을 하나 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흑도 지금 폰을 하나 내주면서 자신도 이제 공격을 하겠다, 나도 지금 전개를 하겠다 라는 의도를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현대 체스에서는 거의 이제 나오지 않는 수인데 1800년대니까 충분히 가능한 수가 되겠죠. 자, 퀸으로 잡고요. 자, 이걸 틈타서 자, 룩이 전개가 됩니다. 자, 그러니까 폰을 하나 내주고 룩 전개도 했고요. 룩이 지금 상대를 이렇게 공격을 할 수가 있죠. 자, 퀸이 피하고요. 자, 비숍이 들어오면서 이제 비숍이 일단 이 대각선을 잡고요. 이제 밝은색 비숍이, 그러니까 B폰이 사라졌으니까 밝은색 비숍도 이제 B7으로 전개가 될 수가 있겠죠. 자, 나이트가 전개되고요. 자, 비숍이 전개하고요. 그리고 나이트가 중앙으로 옵니다. 자, 여기서 퀸이 이제 F5로 오는데, 이게 조금 치명적인 실수였어요. 지금 보시면은 퀸이 이쪽으로 오면서 사실 뭘 크게 의도한 게 별로 보이진 않거든요. 왜냐면은 지금 얘는 어차피 잘 지켜진 상태고 여기나 여기나 크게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는 칸들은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일단은 수를 소모를 하면서 차라리 빨리 castling을 하거나 뭐 이제 다른 기물전개를 하는 게 옳았을 텐데, 근데 여기서 일단은 퀸을 움직입니다. 자, 폰이 잡히고요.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불편해졌죠? 지금 퀸이, 지금 나이트가 다음 수에 뭐 다른 엉뚱한 수를 두게 되면은, 자, 체크를 걸면서 퀸이 비숍한테 잡아먹히죠. 그러니까 여기 지금 이 마주보고 있는 상태, 이 상태가 굉장히 이제 불편해지는 거죠. 그리고 체크도 지금 있는 상태고요. 자, 그러니까 퀸이 도망을 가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안데르센 선수가 자, 이제 나이트로 이제 공격을 시작을 합니다. 자, 보시면은 나이트가 이쪽으로 뛰어들면은 지금 킹과 퀸이 같이 걸렸기 때문에 이거는 결코 무시할 수가 없는 위협이에요. 그러니까 반드시 잡아야 되고, 자, 그러면 지금 이 파일이 열렸죠. 거기다가 지금 킹이 핀에 걸린 상태죠. 그리고 지금 나이트는 지금 여기에 걸려 있고요.
근데 사실 좀 이제 불필요한 기물 희생이긴 했는데, 왜냐면 지금 백이 주도권을 잡고 있고 중앙까지 완전히 차지한 상태로, 자, 룩 데리고 오고요. 아니면 이 퀸을 쫓을 수도 있어요. 나이트들로 해서 쫓아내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또 이렇게 쫓아내고, 또 이렇게 가면은 자, 이렇게 퀸을 이제 압박을 하면서 이제 퀸을 이제 기물을 좀 이제 획득을 할 수가 있는데, 자, 근데 그렇게 가지 않고 이제 공격, 일단 공격입니다. 이 시대는 공격이 미덕인 그런 시대예요. 그러니까 나이트가 가면서 일단 상대 방어진을 허물고요. 자, 그리고 오픈 파일을 만들어내죠. 자, 흑도 받아칩니다. 자, 일단은 수비도 공격으로 하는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일단 무조건 공격이에요. 그러니까 자신도 핀을 걸고요. 자, 그러면 이 나이트가 핀에 걸렸으니까 다음 수에 잡고, 그러면 체크메이트 위협까지 가할 수가 있겠죠. 자, 근데 그걸 무시를 합니다. 그리고 룩이 D1으로 와요. 자, 이게 이제 조금 이따 보시겠지만 이게 어떤 감춰진 좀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무엇을 의도하고 있는지가 있는데 이걸 일단 같이 한번 좀 살펴볼게요. 자, 퀸이 이걸 잡아요. 나이트를 잡으면서 자, 체크메이트 위협입니다. 자, 이걸 일단 수비를 해야 되는데 뭐 일반적인 거는 뭐 이렇게 수비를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거는 이제 체크메이트 당해요. 자, 비숍이 이쪽으로 치고 들어오면서 자, 킹이 피하면 이렇게 들어가면 이쪽이 아니죠. 이쪽으로 가야죠. 이쪽으로 가면 이렇게 막으면 자, 체크메이트로 끝나죠. 자, 그러니까 지금 흑도 공격을 하고 있고 백은 이것도 반응을 해야겠죠. 자, 근데 백은 여전히 역시 당연히 공격으로 받아칩니다. 자, 이쪽으로 체크가 들어가면서 킹을 공격을 했죠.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나이트로 여기 있는 룩을 잡죠. 자, 그러면 지금 이 상황에서 이제 내수 메이트가 있어요. 내수 체크메이트. 그러니까 백이 기물을 4번 움직여서 이제 상대 킹을 체크메이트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간에 지금 공격이 이제 오고 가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흑의 그 압박도 굉장히 강해요. 지금 F2랑 G2에 지금 압박을 넣고 있는 상황이고, 백은 빨리 손 쓰지 않으면 오히려 자신이 지게 되죠. 그러니까 빨리 공격을 해야 되는데, 근데 좋게도 지금 여기서 내수 체크메이트가 있습니다. 네, 같이 한번 찾아볼게요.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잠깐 멈추고 보셔도 좋아요. 자, 일단 첫 수부터가 굉장히 깜짝 놀랄 만한데 바로 퀸을 희생을 합니다. 자, 퀸으로 D7을 잡아요. 자, 그러면 이건 반드시 잡아야겠죠? 왜냐면 도망간다 그러면 나이트 잡히면서 체크메이트로 끝나죠. 여기가 지금 폰에 묶여 있으니까. 자, 그러니까 이건 반드시 일단은 잡을 수밖에 없고, 자, 그럼 그 다음 수순이 뭐냐? 자, 아까 좀 discovered 말씀을 드렸는데, 자, 지금 룩이 이쪽을 마주하고 있죠? 그럼 여기는 비숍만 비키게 되면 이제 discovered attack이 성립을 합니다. 자, 그러니까 얘가 움직이면 체크가 들어가는데, 지금 문제는 여기 있는 퀸이 예를 들면 얘가 이렇게 체크를 하게 되면은 퀸이 얘를 먹어버려요. 그리고 오히려 체크메이트를 당하죠. 자, 그러면 이제 체스에서 이제 더블 체크라고 있는데, 더블 체크는 두 개의 기물이 킹을 동시에 공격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두 개의 기물을 동시에 공격을 받았기 때문에 두 개의 기물을 동시에 잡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킹이 반드시 피해야 됩니다. 움직여서 피해야 돼요. 자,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더블 체크가 있죠. 자, F4, F5로 들어가면서 자, 비숍과 룩으로 더블 체크를 집어넣어요. 자, 그러면 지금 컨트롤 되고 있는 칸이 지금 여기니까 자, 두 개밖에 남지 않는데, 자, 이쪽 C6로 오게 되면은 한수 체크메이트가 있습니다. 자, 바로 지금 비숍이 이쪽을 막고 있고요. 자, 룩이 이쪽을 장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대각선만 차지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비숍이 1로 들어오면은 체크메이트로 경기가 끝나죠. 자, 그러니까 이쪽으로 도망갈 수밖에 없는데, 자, 그러면 비숍이 따라옵니다. 자, 비숍이 따라오면서 킹을 공격을 하고, 자, 그럼 두 칸 남았죠? 여기랑 여기. 근데 어느 쪽으로 가나 비숍이 들어가면은 체크메이트죠. 이렇게 깔끔하게 체크메이트가 들어가죠. 경기에서는 자, F8으로 가고요. 비숍이 들어오면서 체크메이트로 경기가 끝납니다. 에반스 갬빗으로 시작한 경기였는데 지금 이제 아돌프 선수의 여기 멋진 나이트 일단 희생이 있었고, 그리고 상대의 공격에 개의치 않고, 그리고서는 이제 이 희생, 그리고 마지막에 이 퀸 희생이 굉장히 이제 멋진 그런 경기가 됐습니다. 지금 이제 상대도 굉장히 잘했기 때문에 이제 명경기로 남을 수가 있었고, 그리고 그 시대에 이제 그 공격이 미덕인 그런 이제 시대상을 잘 보여줬던 경기였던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저도 또 이제 고전 클래식 경기를 하나 또 살펴봤고요. 저는 또 다음에 다시 재밌는 경기로 다시 찾아올게요.